정보반장입니다. 이번 여름 전주에서 열리는 미스터트롯3 콘서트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화제의 트로트 스타들이 한국소리 문화의 전당 모악당에서 멋진 무대를 선보일 예정인데요. 전주 팬들에게는 정말 특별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공연 일정부터 알려드릴게요. 6월 28일 토요일에는 오후 1시와 6시에 두 번 공연이 있고요. 6월 29일 일요일에는 오후 1시에 한 번 공연이 있습니다. 러닝타임은 약 2시간 정도로 초등학생 이상이면 누구나 관람 가능합니다. 티켓 가격은 좌석 등급에 따라 다릅니다. SR석은 15만 4천원, R석은 14만 3천원, S석은 12만 1천원입니다. 모든 좌석은 지정석이라 편안하게 관람하실 수 있어요. 다만 일부 좌석은 시야가 제한될 수 있으니 예매할 때 꼭 확인하세요. 티켓 예매는 3월 25일 화요일 오후 4시부터 인터파크 티켓에서만 가능합니다. 1인당 회차별로 최대 4매까지 구매할 수 있고 5매 이상 구매를 원하시면 인터파크 고객센터로 문의하세요. 예매한 티켓은 6월 4일부터 순차적으로 배송되니 주소를 꼭 확인하시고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. 공연 당일에는 실물 티켓을 반드시 지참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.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를 위한 할인 혜택도 있습니다. 중증 장애인과 동반 1인은 티켓 가격의 20% 할인이 적용되고 경증 장애인은 본인만 할인됩니다. 국가유공자도 본인에 한해 동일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할인 티켓은 현장에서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수령 가능하니 참고하세요. 공연장 이용 시 몇 가지 유의사항도 안내해드릴게요. 공연장 입장은 공연 시작 1시간 전부터 가능하며 음식물 반입은 금지됩니다. 뚜껑이 있는 생수만 반입 가능하고 풍선이나 꽃다발도 반입이 안 돼요. 공연 중 사진 촬영이나 녹음도 금지되니 꼭 기억해주세요. 미스터트롯3 전주 콘서트 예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정보반장이었습니다.